아, 미역 놔두고.
어, 미역.
야, 할머니, 할머니 주라. 미역국 끓이게. 할머니 미역국 끓여 먹자. 감사합니다. 아, 저기 놔다 놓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가, 이리 들어가. 들어가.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이리 와.
할머니도 안 무섭다, 봐봐. 지안이가 아까 안 무서워한다 했잖아. 약속했잖아. 여보, 할머니 이만큼 왔는데도 안 무섭다. 할머니 안 무섭는데. 할머니 안 무서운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가 돌이 좋네. 태어나, 저기 미역이 있네, 미역. 미역.
오, 미역 또 있다. 할머니 미역국 끓여 먹고 싶다.
미역 저기 많이 있네.
지안아, 할머니 미역국 끓여 먹고 싶다.
저기 미역 많이.
또 주워주세요.
저기 정말 미역이 있네.
진짜로? 어디? 저기 진짜 미역 있다, 저기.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자, 할머니, 할아버지, 저것도 미역이래.
저쪽,
가보자. 가보자. 할아버지 따라가보자. 저쪽에 미역 놔둬, 미역 놔둬. 거기다 좀 이따 가져가고. 자, 할아버지한테 가보자.
여기 저기요.
그래. 와, 진짜 미역이, 미역 아니죠? 미역 아니다.
여기도 있네.
우와, 이리 주세요, 지안이야. 아, 미역국 끓여 먹자. 아, 맛있겠다. 할머니 주세요. 자, 저기 놔둬. 저기다 나중에 미역국 가지고 끓여 먹자. 응. 와, 첨벙, 첨벙 하자. 첨벙, 첨벙. 와, 파도, 파도. 할아버지 손 좀 잡아달래요, 지안이가. 할머니 지금 사진 찍고 있는데.
자, 자.
여기 바다, 파도, 파도, 파도 구경. 첨벙 해봐, 할아버지처럼 첨벙 해봐.
첨벙. 이리 봐, 이리 봐. 조금 더 가보자. 조금 더 들어가 보자.
첨벙, 할머니 여기까지 왔다, 지안아.
할머니한테 가보자.
할머니.